경험이 많지 않아서 잘 될런가 모르겠네요.
선생님 팬클럽이 좀 있어서요.
예. 하하하, 팬클럽까지야 뭐. 날 좋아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신 거죠? 자, 그럼 오늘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? 빨리. 제가 다음 스케줄이 있어갖고 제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작업을 할 때는 말투가 좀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겠죠.
평소 말투랑 카메라 앞에서의 말투가 좀 다르신 것 같은데요.
네, 안 그렇습니다. 요것만 넣을까요?
네, 그것만 넣을까 봐요.
아주 색깔이 참 곱네요. 이게 사 먹는 거보다도 제조하는 게 비용이 더 들어가겠는데요.
정성이죠.
사 먹는 거는 뭐 정성이 안 들어가 있을까요?
남편의 정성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.
제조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남편도 있을 수 있고 아내도 있을 수 있고.
홍청록 씨의 정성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설탕이 안 들어갔네 아직.
아, 설탕 안 넣었어? 설탕 아주 좋은 지적이었어요. 설탕을 까먹을 뻔했습니다.
예. 넘치는 정이 또 사랑이라고 61g 넣습니다. 자,
그걸 잘 못 맞추시나 봐요.
아닙니다. 사랑이 넘치는 거죠. 이게 되는 거야? 이게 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게 아니 이거 진행을 참 대단하게 하시네요.
대답. 왜요?
아니 어떻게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.
네?
우유가 저 유효기간이 한 달 남아서 좀 되졌나? <laughs> 되졌나? <laughs> 되졌나? 그럼 우유를 좀 더 집어넣을까?
똥처럼 됐죠?
<laughs>
아빠 11시 반에 나갈 거야?
어.
아, 가지 마.
응?
하나 더 만들어.
아 싫어.
아, 왜?
아.
뭘 사러 가시려고 계속 나가신다는 거죠?
응? 아, 우리 오늘 손녀딸이 온다길래 손녀딸이 좋아할 만한 게 뭐가 있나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장난감 하나 사갖고 오려고 합니다. 에이, 이게 최고지 않나? 이거 봐, 이거 봐. 나 이게 최고야. <laughs>
손녀딸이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요? <laughs> 참 재밌어. 안나 보지도 않아요. 그죠?
어차피 손녀딸의 마음이고 또 저는 제 나름대로의 역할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전 나중에 베이킹 유튜버는 못할 것 같아요.
유튜버라는 것도 뭐 꼭 프로페셔널한 유튜버도 보기 좋지만은 자연스러운 있는 그대로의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는 유튜버들도 많이 있습니다. 본인이 또 좋아서 하는 거고 또 그거를 또 바라보는 사람들도 그 자체를 또 좋아해서 그 하트를 꾹 누르고 뭐 하는 거 아닐까요?
네. 네.
못한다고 그래서 유튜버가 안 된다. 어떤 이런 거는 그런 선입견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이거 안 붙으면 큰일 났네, 이거. 이거 괜찮을까요? 종이가.
아유, 뭐 어쩔 수 없죠. 뭐. 꼭 잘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예.
잘 익어서만 나오면 좋겠네요.
맞습니다. 와우! 최고의 생일 케이크 완성되었습니다. 아, 내 자신이 아주 자랑스러움을 넘어서 아주 흐뭇한 마음입니다.
평소에 말 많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?
아닙니다. 주는 사람에 대한 정성, 또 받아들이는 사람에 대한 그런 사랑이라 할까요?
평소에 말이 많으시다는 얘기 좀 들으시나요?
안 그렇습니다.
<laughs>
말 없습니다.
혼잣말 많이 하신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으시나요?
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하시죠.
예, 또 오랜 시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다음에도 좀 더 맛있는 요리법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세요.
유튜브 많이 봤나 봐. <laughs>
<laughs> 사랑 표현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 뜻깊은 날이니까 사랑한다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고, 항상 몸 컨디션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이 사랑을 담아서 빵을 만드는 거니까 마음을 좀 알아주면서 좀 좋은 관계가 계속 지속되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I love you. <laughs>
엄청 예쁘지요. 안나가 좋아할까요?
아, 글쎄요.
안나다!
안녕하세요.
아마 할배한테 오지.
저거 내 것이오. 저거 내 것이오. 아, 근데 할머니 집에서 지금 할머니가 안나 뻥튀기 좀 많이 내겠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응?
안나 일로 와봐. 안나 100만 원 벌자.
아직 숫자놀이.
안나 100만 원 벌자, 일로 와. 야.
내가 55가 나와야 되거든. 이거 봐, 이거 많이 나오네. 이거 말도 안 돼.
이거 뭐야?
아, 홍현준 발 떼라.
100만 원 벌자.
어휴.
장난감 빼고.
아니야, 가만 있어봐.
잠깐만, 잠깐만.
야, 장난감 있어도 11kg 안 된다. 어?
11, 11.7, 11이다. 야, 11이야, 11. 11kg지? 야, 100만 원 받겠습니다.
발로 차면서 가는데?
어, 애나 춤출래?
이거 봐.
슬픈 노래네. 어? 어?
<laughs> 뭐라 그런다. 멍멍. 에?
아주 얌전하네 오늘.
이겠지?
저 고기 더 할게.
야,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혓바닥 먼저 살짝 대봤다.
지금 그 110도 내가 지금 아침 먹고 할머니 집에서 지금 왕창 먹고 와서 110이야.
뭘 먹어서 안 먹어서? 무조건 많이 먹어.
아이고. <laughs> 짜잔. 아이고. 짜잔.
어제 방
편히. I look so cute. You like it too.
안내 다시 갖다 놔줘. 어? 그 고모 건데. 저기요.
아, 맛있는 커피.
응, 커피 맛있어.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빵을 만들라고 너무 뭐. <laughs> 아유, 생신 축하드려요.
생신 축하드리겠습니다.
감사. Thank you.
집에서 응.
지금?
Yes. Yes.
다 함께 이 그룹.
삼성증권에서 400만 원 집어넣어야 되는 거 올해 4월 달까지 들어야 되는 거 엄마 지금 스톱 시켜놓고 있다고.
야, 이제 그만. 아이씨, 이거 먹는 거 아니야.
4월 초쯤에 이제 가서
이거 줘, 이거 줘, 할아버지 줘.
딱 집어넣는.
할아버지 줘.
그게
안나랑 노니까 재밌으신가요?
아유, 재밌죠. 그럼요.
이제 집 갔으면 좋겠지 않나요?
아유, 그거 뭐 차마 말할 수 있나요?
Zipper. 계속 안나. 저기 바꿀까? 안나.
아이고, 아이고.
오.
뚠뚠뚠뚠뚠뚠뚠뚠.
야, 나, 응?
아니, 얘는 아무 표정이 없어.
아유, 야, 애들,
응? 이게 뭐야? 꽃? 아, 냄새.
애들,
아, 냄새. 아, 참나.
응? 아니, 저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다들 보고 그리고 아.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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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뭐 하는 거야? 에이!
안나 오늘 재밌으셨습니까?
기분 좋으셨어요? 안나가 이렇게 옷을 입으면 아 이제 가는 거구나 한 거 아닐까?
아이고. 연준아, 여기 따가워서 하지 마.
<laughs>
근데 이게 저 안이 면이야.
덥겠다 차 타면은. 이게?
응, 안에 면.
아니 차에 타면 덥겠어.
가자.
안나야, 안녕.
빠이빠이.
이리 와.